삼성영어셀레나 예비학교 헤이 헤이즐은 유치부터 초등 저학년까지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학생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D, dog.
일주일에 3번 10개월 과정으로 영어 학습을 위한 기초 체력을 키웁니다. 학원에 오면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오늘 해야 할 공부를 알게 됩니다.
오늘은 hello song부터 시작해 볼 거야.
먼저 오늘 배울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납니다. 영국, 스페인, 브라질, 태국 등 전 세계 화가들의 다채롭고 기발한 그림을 담고 있어서 우리 아이의 상상력을 자극할 뿐 아니라 이야기 속에서 음가와 단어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해요. 스토리 영상을 보고 나면 phonics and word를 보면서 학습 음가를 정확하게 발음하는 방법을 배우고
A, apple.
음가, 단어, 문장을 스스로 말하는 연습을 해요. 중간중간 학생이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선생님이 1대1로 확인합니다.
B.
잘 모르는 부분은 한 번 더 확인하고 잘 아는 부분은 빨리 넘어가면서 우리 아이에게 꼭 맞는 맞춤 수업을 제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의 흥미도, 몰입도 등 학습 외적인 부분도 챙깁니다.
너무 잘하네.
헤이 헤이즐에는 티박스 속 이중언어 선생님이 있습니다. 티박스 선생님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잘 듣고 영어 문장의 한국어 해석을 익힙니다.
Cat. D, dog.
하루 수업 동안 음가, 단어, 문장을 영상, 티박스, 교재 등 다양한 매체로 반복 발화하면서 재밌지만 확실하게 내 것으로 익히게 합니다.
이 단어를 찾아 동그라미 쳐볼까요?
선생님은 아이가 잘 이해했는지 꼼꼼히 점검하고 정답을 확인해요.
Pap, pap.
워크북에는 색칠하기, 스티커 붙이기, 미로찾기 등 다양한 활동이 있어서 영어 흥미와 자신감을 얻을 수 있고 티박스를 통한 음가 활동을 통해 음가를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실히 점검할 수도 있습니다. 워크북 활동까지 마쳤다면 reading, chant, song으로 오늘 배운 문장을 리듬과 함께 다시 말해보고
Hi there, I'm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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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녹음 기능을 통해 문장을 녹음하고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
I see a circle in the box.
신나는 게임도 하면서 끝까지 흥미와 집중력을 놓치지 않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오늘 배운 전체 내용을 점검하고 storybook에 도토리 스티커를 붙여주면 오늘 하루 수업이 모두 종료됩니다.
한 달 진도가 끝나면 선생님께 수료증을 받을 수 있어요. 집에서도 영어 공부를 이어갈 수 있게 My Picture Dictionary를 제공합니다. 학원에서 배운 phonics word와 sight word를 귀여운 삽화와 함께 다시 볼 수 있어서 더 잘 기억할 수 있어요. 우리 아이의 학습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부모님 가이드도 제공합니다. 헤이 헤이즐이 끝나면 삼성영어셀레나 과정으로 연결됩니다. 고학년이 되면 어느 학원으로 갈지 고민하지 마세요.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그리고 중등까지 학년이 올라가도 오래 다닐 수 있어요. 영어 재미와 공부 습관을 한 번에 삼성영어셀레나 예비학교 헤이 헤이즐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